토레스 시승기 올려드렸죠. 원래는 각그랜저 시승기를 먼저 올리고 이걸 김승현 편집장이 복귀작처럼 내보내려고 했는데 복원 일정 때문에 거의 봄이나 돼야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촬영 자체는 복귀작 기획으로 진행해서 복귀작은 아닌데 복귀작같이 되어버린 셈이죠. 시승기를 더 이상 미루기는 그래서 토레스 시승기부터 올린 건데 저도 촬영 기간 동안 이 차를 좀 오래 타봤거든요. 그런데 김승현 편집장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차를 타보기 전까지는 알 수 없었던 장단점이 꽤 있더라고요. 아마 이걸 모르고 구매한 차주들은 후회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시승기 영상을 보면 약간 영국 탑기어 감성을 살리려고 한 흔적이 보이실 겁니다. 짧은 영상에 스토리와 영상미까지 담으려다 보니까 미처 담지 못하는 말들이 꽤 있거든요. 대사가 많지 않을 수밖에 없는 기획이라 그런 건데 이걸 좀 보완할 필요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시승기는 시승기대로, 그리고 시승기가 나간 이후에는 제가 약간 보완 개념으로 시승기에서 미처 다 하지 못한 이야기를 다뤄드리려고 합니다. 조만간 그랜저 풀체인지도 촬영 예정이고 앞으로 계속 이런 영상도 진행될 겁니다. 쌍용차 관련 댓글을 볼 때마다 답답한 게 몇 가지 있었습니다. 제가 쌍용차랑 관련해서 영상을 내보내면 제발 나쁜 점, 개선할 점 이런 것 좀 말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까지 너무 많은 걸 지적해왔습니다. 제일 심각한 내비게이션 풀 화면 문제, 미러링 문제, 심지어 마케팅 관련 문제도 계속해서 피드백을 올려왔죠. 이걸 보고 쌍용차가 반응했고 쌍용차는 이 피드백을 받자마자 문제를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실제로 반영하기도 하고 이런 모습 자체는 칭찬해줘야 마땅한 거 아닌가요? 더 중요한 건 차를 타보기 전에는 알 수 없는 문제가 분명히 있습니다. 직접 타보기 전까지는 다룰 수 없는 내용까지 무리해서 다루는 건 자칫 사실이 아닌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 이게 무지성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시승차를 직접 타보기 전까지 이런 내용을 비교적 덜 다룬 것도 있었던 겁니다. 토레스 시승차를 타면서 김승현 편집장하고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일단 하나 확실한 건 제가 경험하고 생각한 장단점을 김승현 편집장도 똑같이 장단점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오랜만에 장점 3가지, 단점 3가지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장점은 토레스를 산 차주들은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는 것들이고요. 단점 3가지는 이런 걸 감안하지 않고 산다면 후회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점부터 볼까요? 첫 번째는 승차감입니다. 이건 솔직히 좀 놀랐습니다. SUV고 쌍용차이기 때문에 승차감은 이전에 나오던 쌍용차들하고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전혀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타봤던 쌍용차의 승차감이랑 완전 딴판이었습니다. 지금 토레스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주장 중 하나가 코란도의 껍데기만 바꾼 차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건 김승현 편집장이 시승기에서 말한 대로 직접 타보면 나올 수 없는 말이고 플랫폼을 공유하는 것 자체를 비판한다는 게 모순적이기도 합니다. 요철을 지날 때 일정한 bouncing을 준다든지 과속 방지턱 같은 걸 지날 때도 SUV 치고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승차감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승차감이고 가격까지 생각한다면 만족하지 않는 게 이상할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안정성인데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질문을 올려달라고 말씀드렸죠. 이 중에 고속에서 불안정한지가 궁금하다는 댓글도 있었고 아예 고속에서 너무 불안정합니다 이렇게 선을 그어버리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시속 120km를 넘어가면 불안정하다는 분들이 몇 있었는데 저는 이게 이해가 잘 안됐습니다. 고속으로 달려도 불안정한 게 전혀 없고 그냥 다른 국산차를 타는 거랑 비슷했거든요. 뭔가 불안정하다고 느끼려면 차를 타다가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이렇게 느껴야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느낌은 전혀 없었고 댓글을 본 뒤로 이걸 찾아봐야지 하는 생각으로 탔을 때도 불안정한 건 전혀 없었습니다. 설마 댓글 다신 분들은 서킷에서 타는 것처럼 고속에서 헤어핀을 돌고 이랬을 때 불안정하다 뭐 이런 취지로 말씀하신 걸까요? 만약 그렇다면 기준을 조금 수정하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렇게 타면 모든 국산 SUV가 불안정하다고 말해야 합니다. 이런 조건에서는 X5M이나 AMG 라인업이 아닌 이상 당연히 불안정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토레스의 단점이라고 말할 순 없고 오히려 저는 안정적이어서 인상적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이전에 나온 쌍용차들은 진짜 고속도로에서 불안정하거든요. 특히 렉스턴 라인업이 그렇죠. 차체도 높고 프레임 차체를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노면 충격이나 대응 같은 게 미흡합니다. 그래서 요철 하나만 잘못 밟거나 고속에서 핸들을 조금만 잘못 틀어도 차가 휘청이는 느낌이 있는데 토레스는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세 번째는 곳곳에서 느껴지는 배려입니다. 승차감이 좋아졌다는 거랑 더불어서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쌍용차 마케팅 쪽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어필해 주셨으면 합니다. 일단 오랜만에 만나서 반갑기도 하고 운전자 입장에서 정말 편하다고 느낀 기능은 비상등 버튼입니다. 쌍용차 오래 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게 정말 오래전부터 쌍용차에만 들어가고 있는 기능인데 우리나라는 특히 비상등을 자주 켜잖아요. 끼어들기를 했을 때 고맙다고 할 때도 켜고 무리하게 끼어들면 미안하다는 표시도 해야 하고 고속도로에서 급정거할 때도 쓰잖아요. 국산차들은 그나마 괜찮습니다. 그만큼 자주 사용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비상등 버튼을 운전자가 조작하기 쉬운 곳에 두거든요. 그런데 쌍용차는 여기에 더해서 아예 운전자가 비상등을 빠르고 편하게 켤 수 있도록 깜빡이 레버에 하나를 더 추가해뒀습니다. 이건 진짜 써본 분들은 아실 겁니다. 굉장히 편합니다. 모르는 분들도 꽤 많아서 이건 쌍용차의 장점으로 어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또 하나는 주간주행등입니다. 르노코리아랑 마찬가지로 후면 주간주행등도 있어서 스텔스차로 돌아다닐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현대기아차가 이것 때문에 문제가 좀 되고 있죠. 도로에서 유독 현대기아차 스텔스가 많이 보이는 이유가 얘네는 주간주행등이 앞에만 들어오기 때문에 밤에는 후미등이 켜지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쌍용차는 라이트를 꺼도 주간주행등이 뒤에도 들어오기 때문에 스텔스로 돌아다닐 일 자체가 없는 거죠. 이건 현대차도 수입차처럼 오프 기능을 아예 없애거나 쌍용차처럼 후면 주간주행등을 추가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하나는 스티어링 휠이랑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이 간결하면서도 예쁜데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완전 원형이 아니잖아요. 이게 딱 처음 탔을 때는 뭐지 싶었는데 몇 분 지나니까 금방 적응돼서 편했습니다. 특히 코너를 돌 때나 주차할 때 스티어링 휠이 손에 착착 감겨서 돌아간다는 느낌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계기판이 가로로 얇아서 스티어링 휠이 계기판을 가리는 일도 없었습니다. 쌍용차를 타면서 처음으로 인체공학적인 설계가 들어갔다고 느낀 부분이었습니다. 다음은 단점입니다. 이것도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연료통 크기입니다. 이건 아쉬운 게 아니고 무조건 개선해야 하는 겁니다. 저는 이걸 개선하지 않는다면 토레스 신화도 이번 모델로 끝난다고 봅니다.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시승하는 내내 이상한 일이 좀 있었습니다. 분명 출발하기 전에 주유를 가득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보면 기름이 절반이나 없어져 있더라고요. 보통 저희가 촬영을 하는 동안 거리가 꽤 되긴 합니다. 다른 차들은 이틀 정도 촬영하면 돌아오는 날 주유를 하는데 토레스는 무조건 당일에 돌아오는 날이면 주유를 해야 하더라고요. 이게 연비가 안 좋아서 그런 건지 보니까 트립 컴퓨터는 항상 리터당 11에서 12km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평균적이잖아요. 더 웃긴 건 주유 가격이었습니다. 보통 이렇게 주유를 하면 못해도 45리터는 들어갑니다. 그래서 7만원에서 8만원 정도가 들어가는데 얘는 한 칸 정도의 주유를 했는데도 3만원 후반, 4만원 초반 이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대체 왜 이런 건지 보니까 보통 승용차 연료탱크 용량이 55리터 이상은 되거든요. 그런데 토레스는 50리터밖에 안 됩니다. 이러니까 주유소를 너무 자주 가게 되는 거죠. 다른 차는 한 번 주유할 때 토레스는 두 번 이상 주유소를 가야 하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용량으로 비교하면 차이가 별로 크지 않은 것 같은데 연비가 리터당 10km라고만 가정해도 스포티지랑 연료탱크 용량이 4리터다. 이 소리는 스포티지는 토레스보다 40km나 더 많이 갈 수 있다는 소리죠. 이거 너무 번거롭습니다. 이러니까 연비는 다른 차랑 비슷한데 주유소를 너무 자주 가다 보니까 연비가 더 안 좋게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보통 주유소는 5만원 이상을 주유해서 자동 세차가 무료거나 3,000원 정도만 내면 되거든요. 그런데 얘는 5만원을 넘기기가 힘드니까 세차도 저렴한 가격으로 못하는 거잖아요. 이거 무조건 개선해야 합니다. 초기형 모델까지는 눈 감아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차를 만들었고 장점도 너무 많은 차라 이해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나 아예 kr10 같이 다른 차들도 이렇게 나오면 문제가 좀 커질 겁니다. 왜냐면 판매량이 많아질수록 이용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진다는 거고, 이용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진다는 건 이런 불만의 목소리와 파급력도 더 커진다는 소리입니다. 이런 불만이 커지면 커질수록 안 좋은 이미지가 박히는 거라서 향후 신차에도 영향을 줄 겁니다. 저는 이거 중대한 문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페이스리프트 모델부터라도 꼭 개선해 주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는 공조장치 버튼입니다. 이건 단순히 터치라서 불편한 게 아닙니다. 뭔가 정리가 더 필요해 보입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열선이랑 통풍 시트입니다. 이걸 켜려면 너무 번거롭습니다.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느리게 화면이 전환되고, 전환된 화면에서 또 열선이랑 통풍 중에 선택을 해서 켜야 합니다. 이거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게 초기 화면을 보면 이렇게 열선 시트 모양 디자인을 잘 해뒀잖아요. 여기 밑에 3단계를 표시할 수 있는 빨간색 점도 있고요. 그냥 저는 이렇게 많은 효과를 줄 바에 차라리 여기 옆에 공간이 비어 있잖아요. 여기에 통풍 시트 그림만 하나 추가하고 그냥 여기서 보이는 그림을 누르면 열선이랑 통풍을 바로 켜고 끌 수 있게 하는 게 더 낫다고 봅니다. 가뜩이나 터치식이라 직관적이지도 못한데 쓸데없는 효과까지 넣어서 기다리게 하는 건 정말 아니라고 봅니다. 이건 연식 변경 모델부터라도 개선돼서 나와줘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공조장치를 누를 때마다 내비게이션 화면도 공조장치 화면으로 덮여버립니다. 이건 현대기아차처럼 위에서 잠깐 알림 형태로 내려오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조장치를 작동할 때마다 화면이 덮여버리면 내비게이션도 못 보게 되니까 은근 불편하더라고요. 세 번째는 이건 쌍용차보단 내비게이션 업체가 들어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거리 표시 방식을 좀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보통 왼쪽에 큰 숫자로 몇 킬로미터 뒤에 빠져야 하는지가 나오고 바로 옆 그 다음에는 언제 빠져야 하는지를 알려주잖아요. 보통 바로 다음에 빠져야 할 거리는 줄어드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빠져야 하는 주행거리는 고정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2km 전방에서 빠지래요. 오른쪽에는 작게 4km 뒤에 우회전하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이건 2km 뒤에 빠진 다음에 4km 뒤에서 우회전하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얘는 두 번째로 빠져야 할 거리까지 이렇게 같이 줄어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2km 뒤에 빠진 다음에 몇 km 뒤에 우회전을 해야 하는지 이런 게 계산이 안 된다는 거죠. 만약에 우회전이나 좌회전이 반복되는 경로면 더 헷갈립니다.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닙니다. 그런데 타고 다니는 내내 적응이 힘들었던 것 중 하나입니다. 오늘 제가 언급한 것 외에 장점이나 단점, 예컨대 미러링 문제나 통화 품질, 프리미엄 스피커 못지않은 사운드 이런 것들은 김승현 편집장이 시승기에서 충분히 언급한 내용들이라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시승기에서 언급하지 못한 것들을 위주로 보완해봤습니다. 장점은 강조할수록 좋은 것들이고 단점은 개선할 필요가 있는 것들입니다.
특히 연료탱크 용량은 진짜 빠른 시일 내에 개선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 쌍용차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차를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 실제로 탔을 때 느낄 수 있는 단점이 이렇게 크면 나중에 여론이 안 좋아지는 건 시간 문제니까 하루빨리 개선해 주셨으면 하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차후 영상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